안녕하세요. 경기평생교육학습관 똑똑한 오팔 경기도 시니어 혜택 총정리입니다. 오늘은 금융과 문화 혜택을 준비했습니다. 똑똑한 오팔을 위한 4가지 시니어 혜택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경기도 기회 경기 관람권입니다. 지원 대상은 경기도 거주 만 70세 이상과 동반 1인까지입니다. 경기도 내 프로스포츠단 홈경기 관람료를 75%를 지원합니다. 야구는 수원의 KT위즈, 축구는 수원 삼성 블루윙즈, 수원FC, 김포FC, 부천FC, 성남FC, 안산그리너스, FC 안양입니다. 농구는 안양의 KGC, 인삼공사, 고양의 캐롯점퍼스, 수원의 KF소닉붐, 부천의 하나원큐, 용인의 삼성생명 블루밍스, 배구는 의정부의 KB손해보험, 수원의 한국전력, 안산의 OK금융그룹, 수원의 현대건설, 화성의 IBK 기업은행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티켓 구매 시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 가능합니다. 다음은 경기도 기회공연 관람권입니다. 기회경기 관람권과 마찬가지로 경기도 거주만 70세 이상과 동반 1인에게 지원됩니다. 경기 아트센터 시즌 공연의 관람료 75%가 할인됩니다. 예매 시 할인 적용이 가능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온라인 예매는 경기 아트센터 홈페이지와 인터파크 티켓에서 가능하며 전화 예매는 인터파크 콜센터에서 가능합니다. 전화 예매 시 휠체어석 예약이 가능합니다. 방문 예매, 현장 예매 시에도 할인된 가격으로 공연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자체별 목욕비, 이미용비 지원입니다. 지원 대상은 지자체별 만 70세 이상 또는 만 75세 이상으로 상이합니다. 지자체와 가맹된 지점에서 이용 가능한 목욕비와 이미용비를 지원합니다. 신청은 행정복지센터에서 가능합니다. 지자체별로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안성시는 만 70세 이상 해당시 거주자에게 지원하며 노인 의료복지시설 입소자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며 연간 최대 10만원 지원됩니다. 안성사랑카드로 금액이 충전되며 신청은 신분증을 지참하셔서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신청이 필요합니다. 지자체 가맹된 목욕 및 이미용업소에서 안성사랑카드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화성시는 만 75세 이상 기초생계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에게 지원하며 시설 입소자 및 장기 입원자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며 분기별 3만원씩 지원됩니다. 바우처 카드로 발급되며 신청은 신분증을 지참하셔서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신청이 필요합니다. 지자체 가맹된 목욕 및 이미용업소에서 바우처 카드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구리시는 만 65세 이상 생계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에게 지원하며 분기별 이용권이 3매씩 지원됩니다.
목욕권을 수령, 사용할 수 있으며 신청은 신분증을 지참하셔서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신청이 필요합니다. 지자체 가맹된 목욕 및 이미용업소에서 목욕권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다음은 은행 수수료 지원입니다. 지원 대상은 은행별로 만 60세 이상 또는 만 65세 이상으로 상이합니다. 지원 혜택은 수수료 면제 등으로 은행별로 상세 혜택을 살펴볼까요? 우리은행입니다. 지원 대상은 만 60세 이상으로 지원 혜택은 창구, ATM, 텔레뱅킹 타행환 이체 수수료 전액 면제입니다. 신한은행은 지원 대상 만 60세 이상으로 창구 송금 수수료가 면제됩니다. 하나은행은 지원 대상 만 65세 이상으로 ATM 기기 출금과 이체 수수료, 타행 자동화 기기 수수료가 면제됩니다. 다음은 효도 장수수당입니다. 지원 대상은 만 75세, 80세, 85세 이상으로 지자체별 상이합니다. 지원 혜택으로는 지원급이 지급됩니다. 신청은 행정복지센터에서 가능합니다. 지자체별 상세 내용을 살펴볼까요? 먼저 과천시의 효행장려금입니다. 지원 대상은 만 75세 이상 관내 3년 이상 주민등록이 되어 있으며 3대 이상 가정으로 구성된 세대입니다. 월 5만원이 지원됩니다. 지역화폐로 지급되며 신분증을 지참하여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신청이 필요합니다. 수원시의 효도수당입니다. 지원 대상은 만 80세 이상 관내 5년 이상 주민등록이 되어 있으며 3대 이상 가정으로 구성된 세대입니다. 6월과 12월 20일 가구당 5만원이 지원됩니다. 통장으로 지급되며 신분증과 직계비속의 통장 사본을 지참하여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신청이 필요합니다. 수원시의 효사랑지원금은 만 85세 이상 관내 1년 이상 주민등록이 되어 있으며 기초연금을 지급받지 않는 경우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월 2만원이 지원됩니다. 3개월분의 금액이 분기 다음 달에 통장으로 지급되며 신분증과 본인의 통장 사본을 지참하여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신청이 필요합니다. 양주시의 효행장려금입니다. 지원 대상은 만 70세 이상 관내 1년 이상 주민등록이 되어 있으며 4대 이상이 동일한 주민등록 기준지에 등록된 세대입니다. 가구당 연 50만원이 지원됩니다. 연일의 실제 방문조사 후 지급되며 주민등록 등본과 본인의 통장 사본을 지참하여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신청이 필요합니다. 안산시의 장수수당입니다. 지원 대상은 만 85세 이상 관내 1년 이상 주민등록이 되어 있으며 기초연금을 받지 않는 신청자입니다. 매월 3만원이 지원됩니다.
매월 15일 계좌로 지급되며 신분증과 본인의 통장 사본을 지참하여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신청이 필요합니다. 안산시의 100세 축하금입니다. 지원 대상은 장수수당을 받는 사람 중 만 100세를 맞이한 신청자입니다. 인당 50만 원이 지원됩니다. 1회 계좌로 지급되며 신분증과 본인의 통장 사본을 지참하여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신청이 필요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경기도 시니어 혜택 총정리를 꼼꼼하게 체크하셔서 시니어 고민을 덜어주는 다양한 혜택을 누리세요.